선배는 내가 헤어졌으면 좋겠어요.
내가 헤어졌으면 좋겠다 아니다 할 게 뭐 있어?
잠깐만요.
나도 연애하고 싶다. 우연히 오게 된 북카페에서 만난 남자는 생긴 것도 내 스타일, 책 취향도 내 스타일이었다.
충전 다 된 것 같아서요.
감사합니다. 은은한 향수 냄새, 과하지 않은 친절, 담백한 말투. 난 항상 무언가 채우기 바쁜데 이미 충분하다는 듯 여유로운 표정이 좋았다. 그렇게 집에서 먼 이 카페를 굳이 굳이 오게 된 지도 벌써 3달째. 이젠 좀 더 가까워지고 싶다.
안녕하세요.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샷 추가 맞으시죠?
아, 네.
오늘도 한잔 하셨네요? 천천히 술 깨고 들어가세요.
저기 맨날 술 마시고 와서 이상한 사람 같이 보일 것 같은데 저 이상한 사람 아니고 대학생이에요.
아니요. 이상하게 생각 안 했어요.
아, <laughs> 그랬구나. 꽤 착실한 대학생인데 망나니처럼 보일까 봐 변명 한번 하고 싶었거든요.
커피 마시면서 술 다 깨고 가는 거 보면 뭐든 열심히 하는 사람이구나 그렇게 생각했어요.
사실 집 앞에도 카페가 있긴 한데 여기 커피랑 매니저님 생각이 나서 매번 여기로 오게 되더라고요.
아, 감사합니다.
저 남잔 은근슬쩍 던진 플러팅에도 미동 하나 없고. 매니저님은 술 좋아하세요?
예, 위스키 좋아해요.
아, 그렇구나. 그럼 주량은요?
소주로 따지면 2병 정도?
오, 잘 드시네요.
대답은 다 하면서 되묻지는 않는다. 다른 남자들은 다 쉽던데 저 남자는 어렵다.
저기
어, 지은아. 아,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밖이야. 나 한때는 그래도 너 선생님이었다. <laughs> 어, 어떡해?
저 번호 좀 주세요.
이 남자가 날 좋아하게 만들고 싶다. 부담스럽지 않게 주고받은 연락, 자연스러운 데이트 약속. <laughs> 모든 게 다 계획대로다.
몰라, 점심에 먹은 게 잘못됐나?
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현민이한테 연락하긴 했는데 바쁜가 보네.
나랑 가자. 나 곧 퇴근이야.
아, 아니야, 오빠 오늘 약속 있다.
아, 취소해도 돼. 아. 정말 미안합니다. 갑자기 일이 생겨서요. 오늘 약속 취소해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
<laughs> 나 바람 맞은 거네. 하지만 짝사랑엔 변수가 많다.
여자친구랑 헤어질까?
아유.
저 테이블 썸인가 봐.
세상에 나 빼고 핑크퐁이다.
락스 한 판이야, 락스? 응?
나는 락스에 온도락, 레몬 추가.
선배는 내가 헤어졌으면 좋겠어요.